안녕하세요, 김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중격 연골에 대해서 얘기할까 해요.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제가 비중격 연골이 사이즈가 무보형물 수술할 정도로 크기가 될까요? 라는 걱정을 많이 하세요. 다른 병원에서 상담을 한 후에 사이즈가 작아서 기증늑연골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설명을 듣고 자기는 비중격 연골로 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물론 수술자마다 수술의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수술에 쓰여지는 연골의 양이 다 다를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사이즈에서 어떤 수술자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떤 수술자는 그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 사이즈가 작다고 해서 그게 틀렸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의 기준에서 저희 수술 방법에서 봤었을 때 비중격 연골이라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위아래가 3cm 정도, 그리고 앞뒤로 3cm 정도 전후가 되면 무보형물 코성형 하는데 크게 무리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대신 2.5cm 이하일 경우에는 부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수술에 들어가게 돼요. 일단은 비중격 연골에 대한 부분을 조금 확인하고 CT적인 부분을 보면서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제 동영상을 많이 보셨다면 알 수 있겠지만 이게 비중격이에요. 비중격은 뒤쪽은 딱딱한 뼈로 돼 있고 앞쪽은 이게 스컬이라서 앞쪽이 없지만 앞쪽은 연골로 돼 있는 파트가 있는 거예요. 이 모델을 보게 되면 이 분홍색 파트가 연골이죠. 아시는 것처럼 위쪽은 뼈로 돼 있고 아래쪽은 연골로 돼 있는 게 코의 구조고, 이 비중격 연골도 이 앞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CT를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이 CT는 본인의 측면을 자른 절단면이에요. 보게 되면 얼굴 주변은 공기겠죠. 공기는 검정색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식도 쪽이나 안쪽에 있는 접형동이라는 부비동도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혀는 연조직이기 때문에 이런 색은 회색으로 표현이 돼요. 그리고 치아나 두개골 같은 경우에는 뼈기 때문에 흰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이게 비중격이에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해서 앞쪽은 좀 회색 음영이고 뒤쪽은 흰색 음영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뒤쪽은 비중격 뼈, 그리고 이 앞쪽은 비중격 연골이에요. 그랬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중격의 사이즈가 3 곱하기 3 정도 되면 사이즈가 충분하다고 보고 2.5 곱하기 2.5면 좀 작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고 설명드렸죠. 그러면 한번 재볼까요?
자, 높이를 재보면 뼈 파트에서 아래쪽 뼈 파트까지 쟀었을 때 28.92, 29mm 정도 되니까 위아래로의 그 길이는 충분하다고 보고, 그리고 뒤쪽 뼈에서 앞쪽까지 되면 27 정도 나와요. 그러면 2.9cm 곱하기 2.7cm 정도니까 이분은 수술적인 것을 사용하는데 크게 무리 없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사이즈만으로는 다 얘기할 수 없어요. 면봉으로 코 안쪽을 넣어서 이 비중격을 눌러봐서 이 비중격이 약한지 튼튼한지를 보면서 이 비중격의 성상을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CT를 봐서 할 때도 비중격이 많이 휘어 있으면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황을 CT와 코 안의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수술적인 플랜을 잡아가는 거죠. 정리하자면 비중격에 대한 사이즈는 CT나 이학적 검사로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바탕으로 수술적인 사이즈가 충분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수술의 방법은 다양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자마다 사이즈가 똑같은 사이즈라도 부족하고 어떤 사람은 충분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한 오해는 없으셨으면 합니다. 김태환 원장이었습니다.